여기서 구워도 돼?
어?
여기서 구워도 되나?
응, 구워도 되지.
구울 수 있으면 구워도 돼요.
왜 또, 또 구워 먹을까?
어.
<laughs> 저기 가까이 가기 너무 힘든데?
응, 또 나는 구워 먹기 싫어.
어? 어?
그냥 구워 먹어.
음, 너무 힘들 것 같은데? 여기서 다 머리 다 탈 것 같은데?
머리?
음, 가까이 가서 굽다가 다 탈 것 같은데?
어? 근데 다 탔나? 근데 다 탄 거 같은데.
음, 음, 이제 많이 다 탔어.
불, 마시멜로 먹은 거는 많이 타네.
음, 어, 불 엄청 크지?
근데 왜 이거를 태우는 거야?
근데 다 먹고 쓰레기 버리는 것보다 태우는 게 나으니까. 아니면 못 쓰는 거 버리는 것보다 태우는 게 낫지.
왜 태우는 게 나아?
음, 저건 나무니까.
저것도 탈 것 같은데.
응?
저거 집게도 탈 것 같은데.
음, 집게는 쇠라 안 탈 거요?
그래?
응.
그래도 집게, 그래도 불이잖아. 불이어서 탈 것 같은데?
음, 어, 더 뜨거우면 그럴 수도 있지.
아빠, 나 힘들어. 안 할게.
알았어.